월천스캘퍼 채널 구독자 백 명이 되었습니다. 구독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월천스캘퍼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이십일일 수요일, 안녕하세요. 월천스캘퍼입니다. 스캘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장 개시했습니다.
장 시작되었습니다. 매도 처리했고요. 와, 여기 인스코비 제가 못하는 실력으로 타점을 잡았는데, 아, 타점 딱 잡자마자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해서, 아, 한 이 분? 한 이, 삼 분 정도를 기다렸었는데, 아, 그래도 다행히 상승을 해줘서 익절로, 익절도 아니죠? 마이너스를 보고 이제 다시 원금 회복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와, 갑자기 이렇게 폭포수가 쏟아졌습니다. 브이아이 직전에 머뭇머뭇거리면 와, 이렇게 폭포수가 그냥 한 방에 쏟아집니다. 와, 정말 브이아이 직전에는 정말로 신중하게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와, 저도 간신히 빠져나왔어요. 아, 아, 막 그냥 막 스트레스가 순간적으로 장난 아니게 막 쌓입니다. 마이너스가 되니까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요 주식, 특히 이 스캘핑이 집중력이 필요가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 이거는 집중력이 없으면 절대 하지를 못하는 기법입니다. 와, 스캘핑이라는 거는 정말 일 초, 이 초 사이에 수익을 얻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정말 집중력 없으면 절대 플러스가 될 수가 없고, 어, 절대 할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주변이 신경 쓰이거나 하게 되면 이 집중력이 순간적으로 이렇게 깨지기 때문에, 아, 제 생각으로는 절대, 어, 스캘핑을 할 수가 없다고 이렇게 생각이 돼요. 이 스캘핑이라는 건 순간적으로 뭐 일, 이 퍼센트 이 정도를 보고 빠져나와야 되기 때문에 집중력이 없으면 절대로 빠져나올 수도 없고 무조건 마이너스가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수요일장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어간 종목은 세 종목, 인스코비, 와이지 플러스, 쓰리에스 이렇게 세 종목을 했고요. 인스코비에서 약 마이너스 한 오천 원, 오천 원 이상, 어, 마이너스를 보다가 다시 진입을 해서, 어, 한 육천 원 정도, 육천 원 이상, 어, 수익을 얻고 다시 이 빨간불을 켰습니다. 아, 정말, 아, 정말 <laughs> 진짜 심장이 막 터질 것 같고요. 스트레스가 장난 아닙니다. 아, 어쨌든 빨간불을 켰습니다. 잃는 게 더 많고 따는 게 아주 진짜 소소하게 소소하게 따고 있는데, 아, 정말, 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정말 굴뚝 같은데요. 아, 좀 더 해보고, 아, 이 길이 아니다 싶으면 <laughs> 바로 손 떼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참, 이 빨간불을 켰지만 씁쓸합니다. 제가 삼천구백구십 원에 매수를 해서 갑자기 푹 빠지는 바람에 삼천구백삼십오 원, 와, 많죠? 요 부분까지 내려올 때 손절을 했습니다. 손절을 하고 바로 다시 삼천구백육십 원 자리에서 진입을 했는데, 아이고, 역시나 갑자기 푹 빠지더라고요. 푹 빠져서 아, 이거 그냥 오늘도 낭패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좀 더 기다려보자. 요거는 이제 스캘핑이 아니죠. 기다렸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보자 해서 제가 사천삼십오 원, 사천삼십오 원에 여기 요, 요 부분, 요 부분에 제가 매도 처리를 하고 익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게 아마 육천 원 정도 수익이 났었는데 마이너스 오천 원에서 다시 육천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얻고, 어, 총, 아, 금액 말하기도 좀 부끄러운데요. 그냥 빨간불을 다시 원상복구를 했습니다. 아, 어, 정말 어렵습니다. 아, 이제는 그냥 막 들어가는 것보다는 그냥 조금이라도 신중하게, 어, 놓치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냥 조금이라도 신중하게 들어가려고 합니다. 아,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서 그냥 뭐 섣불리 들어갔다가 맨날 마이너스를 보기 때문에, 아, 이제는 마이너스를 보면 안 되겠다 다짐을 해 봅니다. 아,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아, 이러다가는 이제 스캘핑을 한 지가 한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대로 그냥 아무렇게나 뭣도 모르고 진입을 하다가는 스캘핑이고 뭐고 주식이고 뭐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손 떼야 될 그런 지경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빨간불은 만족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마이너스 안 된 것만으로 만족을 하겠습니다. 그런 스캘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